자, 포스코홀딩스를 오늘도 영상 올리면서 이제 여러분에게 이것저것 또 알려드리면서 지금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이거예요. 포스코홀딩스를 이제 철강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제 2차 전지로 봐야 될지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알다시피 포스코가 철강으로 돈 많이 번 거 다 알아요. 사실 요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죠. 요때는 2차전지 사업으로 이슈된 게 전혀 없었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최고점을 아직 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상승은 이제 철강, 여기에 상승은 이제 2차전지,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지금 이제 갑을노막이 좀 갑론을박이 좀 많아요. 이제 갑론을박이 많은 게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철강으로 봐야 된다. 아직도 2차 전지로 봐야 된다. 뭘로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 네? 뭘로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뭐가 맞고 틀리고 이런 거는 없어요, 사실. 진짜 뭐가 맞고 뭐가 틀린 건 없는데, 자, 지금부터 하나 말씀드린 거는 저는 지금은 이제 2차 전지로 봐야 된다고 봐요. 제 생각은. 당연히 철강도 봐야 되죠. 하지만 철강에 대한 모멘텀도 없고, 사실 또 우리가 기업을 볼 때 항상 우리 불만이 있어요. 주주 입장에서 사실 우리가 뭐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한다지만은 결국 주식을 산다는 거는 주주가 되는 거거든요. 주주가. 그러면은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저도 그랬어요. 왜 대체 기업은 주주의 생각을 1도 안 하고 왜 대체 기업에 대한 이 가치, 이 주가 관리를 안 할까? 이거예요. 자, 생각해 볼게요. 이제 이 기업의 주가를 관리하는 애들은요, 본인들이 이제 여러 가지 나눠요. 일단은 본인이 주식을 많이 들고 있던가, 혹은 이제 팔 생각을 하고 있던가. 사실 주가가 급등했을 때 주식을 던지는 이제 오너들도 있고, 반대로 더 사모은 애들도 있고, 방치한 애들도 있어요. 맞아요, 진짜. 근데 기업 입장에서는요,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기업이 돈을 벌고 이런 거에 대한 이런 거는 영향이 없어요, 사실. 사실 기업이 돈을 잘 벌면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답답하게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주가 관리를 안 해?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 이거는 내가 이 주식을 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내가 만약에 그냥 주식을 사지도 않았는데 이 회사 얘는 왜 이렇게 주가 관리를 안 해? 라는 생각할까요, 여러분들?
서로 입장 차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린 뭘 생각해야 되냐? 내가 포스코홀딩스의 주주, 포스코 관련 계열에 포스코홀딩스나 퓨처엠 둘 다 2차전지죠. 포스코 자체에 내가 투자를 해서 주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우린 뭘 봐야 되냐? 얘의 성장성을 봐야 돼요. 성장성. 사실 철강에서 지금 나오는 것보다 추가 성장은 없어요. 사실 이미 꽉 세계를 잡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제철소를 한 개 더 짓지 않는 이상은 불가능해요. 맞잖아요. 아니면 철값이 더럽게 많이 오르든가. 근데 사실 철값이 많이 오를까요? 구리 가격이 더 많이 오를까요? 현재 구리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그러면은 현재 당시에는 2차 전지 그리고 이제 건설 시장의 붐이 불면은 철강값도 오르긴 하겠지만은 오히려 건설사가 더 빨리 오르겠죠. 이런 것 때문에 재건축 관련도 있고 뭐 신축도 있고 결국 2차 전지가 우리가 더 많이 살펴봐야 된다는 건데, 결국 그러면은 이 배터리 2차 전지 결국은 포스코 쪽도 소재 기업이에요. 배터리 자체를 만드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소재 기업에서 지금 뭘 우리가 봐야 되냐. 어차피 2차 전지의 고성장률은요, 기정사실이에요. 의심할 필요 없어요. 수요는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지금 수요가 잠시 떨어졌다 하더라도 결국 세계는 전기차를 다 쓸 수밖에 없어요. 제 차도 아직 내연기관차예요. 아직 저도 왜 전기차를 안 사느냐. 아, 충전하는데 불편하니까 안 사지. 맞잖아요. 그래서 안 사는 거예요. 아직은 뭔가 떨어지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저도 전기차로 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 하실걸요? 점점 가격도 떨어질 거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기차도. 그러면은 이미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고성장은 확정적이란 얘기죠. 2차전지는. 그럼 당연히 포스코홀딩스 입장에서는 시간만 지나면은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갈 거예요. 한 번 더 이게 급등하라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플러스 이 펀더멘털 부분에 대해서는 철강이 커버를 해줄 거니까. 지금요, 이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잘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배터리 소재 기업에서 가장 힘든 건 뭐냐면은 이 광물 가격 컨트롤이 회사 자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포스코홀딩스는 일단 가장 중요한 리튬이라는 거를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소재 기업보다 더 유리하고 더 많은, 더 빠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더 많은 폭의 상승이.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 소재에 대해서 이런 이제 리스크가 좀 줄었다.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 이제. 결국 비용 절감이에요. 비용 절감. 요거를 지금 다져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성장할 때 급성장을 못해요.
지금 이렇게 잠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뭔가 지금 리튬 가격 떨어지고 맞잖아요. 2차전지 수요 떨어지면서 뭔가 중국에 밀린 느낌 나오고 뭐 하고 있죠, 다들. 그런데 여기 지금 이때 지금 당장에 이익을 포기하더라도 이 비용 절감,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포기하는 거예요. 매출은 그대로지만은 이 영업이익을 포기하고 비용 절감을 이용해서 좀 더 준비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 하락 구간에서 상승 사이클로 접어드는 그 시점에는 분명히 이 공격적인 비용 절감을 해놨던 기업들은 상승, 이 마진율 자체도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 거기 입장에서는 사실상 에코프로보다는 포스코홀딩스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아마 소재 기업 중에는 포스코가 가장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맞죠? 이번 연도에 이 국민주라고 보면은 에코프로죠? 맞잖아요. 이번에 지금 근데 에코프로랑 쌍벽을 이룬 게 누구예요? 포스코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사실 에코프로야 바닥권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상승률이 어마어마한 거지. 딱 중간부터 봤을 때는 얘나 얘나 둘 다 상승률은 똑같아요. 중간 딱 여기 어느 시점 딱 여기서부터 볼 때는. 사실 오른 게 제대로 크게 오른 게 여기 부분에서 올랐지 이렇게. 에코프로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던 게 이렇게 올라서 좀 저점에서 봤을 때는 수익률이 커 보이지, 딱 2차 급등, 슈퍼 급등 나왔던 그 시점으로 보면요, 상승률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같이 봐야 돼요. 그러면은 에코프로도 국민주가 될 수 있고 포스코도 국민주가 될 수 있다, 현재는. 근데 우리 옛날에 카카오 생각하실 때 우리 코로나 때는 카카오가 국민주였어요. 맞죠? 다들 그때 아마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많을 거예요. 카카오가 국민주였는데 왜 카카오는 결국 죽을 썼냐? 에코프로 포스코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카카오는요, 성장을 못했어요. 사실 빅테크 이렇게 되면 카카오 사실상 넷플릭스나 뭐 아마존 뭐 이런 애들보다 사실상 카카오가 더 유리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카카오는 왜 뒤졌냐? 돈맛 좀 보고 막 주가 올라오고 하니까 뭐요? 경영진들이 주가로 개지랄하고 플러스로 무차별적인 M&A 하고, 그러니까 사업도 할 줄 모르는 놈들이 사업을 할까 하고 어마어마하게 큰 판을 만들어 버렸는데 하나하나 부러지고 나니까 계열사 절반이 싹 다 적자. 그래서 정리하고 이러면 주주들을 생각 안 하죠. 회사는요, 사실상 주주 생각 별로 안 해요. 내가 주주면 얘들이 나한테 뭘 해줘야지 이런 생각 가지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대주주가 아닌 이상은 경영권에 참여를 해야 돼요. 그런 생각 하실 거면은. 야, 우리는 돈만 벌면 된다라는 생각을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자, 2차전지 관련은 이번에 우리 국민주 에코프로 포스코 얘들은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얘들은 성장성이 이미 확고하고 얘들은 영업이익도 줄고 있어서 그렇지 얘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매출이라든가. 얘랑은 다르게 성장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 그래서 넷플릭스나 아마존 이런 데들 계속해서 올랐던 거고 얘들은 뒤지고, 네이버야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법 때문에 좀 살짝 성장을 못한 게 좀 커요. 근데 2차전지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포스코가 조금 더 우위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좀 프로젝트 하나 좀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 한 개 잠시 좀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건가요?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저는 단언할 수 있고, 이전 1기생 분들 제가 폭등 수익 안겨드렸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거고, 어떻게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배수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EV 첨단 소재예요. 3월에 제가 1,700원 초반에 들어가서 17,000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888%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100만원 매수해서 바로 900만 원의 수익을 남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100만 원으로 첫 번째 종목을 매매할 때는 정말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1억 만들기 이 목표 기간을 좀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이수페타시스를 매수를 했어요. 바로 5월 초에 매수를 9,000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7월달 7월 14일 있죠. 7월 14일에 4만원이 되기 직전에 매도를 해서 328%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EV 첨단 소재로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로 봤을 때는 첫 종목보다는 이 수익률이 낮지만은 금액도 금액인지라 바로 4천만 원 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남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서남을 2,900원 초반에 들어가서 13,000원 중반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362%의 수익을 달성했죠. 약 1억 1,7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토탈 금액으로 보니까 1억 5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1억 5천만 원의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반년 만에 뭐 복리 효과로 이제 100만 원으로 1억 5천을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은 15,000%죠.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이게 정말 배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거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 100만 원, 이게 100만 원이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실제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에요. 만약 이렇게 100만 원을 가지고 EV 첨단 소재 투자를 했으면은 900만 원 수익 나왔을 거고, 그대로 다음 종목 투자하면은 4,200만 원, 바로 세 번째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1억 5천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100만 원이라는 투자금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전 세력, 특히 이 세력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300%, 500%, 1000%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300% 아니 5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신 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1억 달성 매매법을 보시면은 100만 원 투자해서 약 9배 수익을 보면 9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계좌 수익 다 보셨겠지만은 이런 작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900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다음 종목 수익 내서 4,200, 그리고 바로 다시 다음 종목 가서 똑같은 수익률 내면은 1억 5천만 원이나 수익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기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부터 단 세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세 종목 모두 최소 300에서 500% 이상씩 수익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의 꿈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자, 만약에 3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4억 5천만 원이 되는 거고, 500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으면은 7억 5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수익을 버신다는 거예요. 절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니다. 저는 이 증권사, 경제TV, 뭐 선물사 등등 금융투자 관련업을 15년 이상 근무하면서 쌓아둔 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1000%씩 가는 그런 종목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1000% 가까이 나는 이 10배 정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했던 종목은 EV 첨단 소재였죠. 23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이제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는 별 움직임이 없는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제가 3월 말에 매수 안내를 해드렸고 900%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 이 특징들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EV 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23년 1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죠. 2월달, 3월달까지 많은 매집이 진행되면서 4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중급 이하, 좀 규모가 작은 세력들은 단기에 들어가서 50에서 100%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녀석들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 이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5배, 10배 이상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상반기 마지막, 23년 상반기 마지막 대장주예요. 이수페타시스죠. 제가 EV 첨단 소재를 매도하자마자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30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를 했죠. 이렇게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들이 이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가능합니다. EV 첨단 소재와 이수페타시스를 매매한 기간은 약 3달이 안 돼요. 3달 동안 그냥 100만 원에서 4,200만 원 만들었죠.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률로만 보면은 4,200%를 달성한 거예요. 또 이제 다음 세 번째 종목이 하반기 초 시장을 정말 핫하게 달군 초전도체 관련 종목 서남이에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일단 매집이 진행됐어요. 보시면은 4월 달부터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된 건데 보세요. 거래량은 그대로예요. 근데 차트가 흔든다?
이게 또 다른 매집 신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를 매도한 다음에 바로 서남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라는 정보를 제가 좀 더 빨리 입수를 한 게 컸어요. 초전도체라는 게 제가 개발이 되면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들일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두 번째는요, 재료예요. 재료. 이 재료를 먼저 한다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집되고 대량 거래를 이렇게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립된 정보들 이런 걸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00만 원으로 세 종목 1억 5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은 15,000%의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6개월이 안 걸렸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매집과 재료. 자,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이제 거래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재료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다만 유튜브 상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 된다. 23년 주도주, 이수페타시스, 서남, EV첨단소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저에게 딱 1억, 그냥 1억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 원으로 500만 원 이상 만드셨다 하면은 저에게 인증샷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제가 또 500% 이상씩 오를 수 있는 종목 공개해드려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을 완료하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생각 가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런 좋은 종목들 내가 직접 잡아볼 수는 없을까? 있긴 있어요. 뭐 단타 종목, 뭐 스윙 종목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발굴할 방법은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지금부터 <laughs> 다시 한번 영상을 집중하셔야 돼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단타 검색기, 이렇게 스윙 검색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단타도 생각보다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보시면은 특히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차트에 그려줍니다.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3일, 늦으면 1, 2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100분에게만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100분 안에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딱 세 글자 검색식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